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피엘테크입니다. 오늘은 HDMI 포트를 연결했는데도 영상이 안 나온다던가 아니면 소리가 안 나올 때 어떻게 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HDMI 단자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단자 안쪽에는 이렇게 먼지가 쌓이게 됩니다. 조금 가까이 보여드리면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안쪽에 먼지가 쌓입니다. 여러 번 뺐다 꽂았는데도 계속 사운드가 안 나온다던가 화면이 노이즈가 탄다던가 하면 이 접점 부활제를 한번 뿌려주시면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사운드가 안 나오는 이 티비의 HDMI 단자 쪽에 케이블을 뽑으시고 접점 부활제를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분사하시고 커넥터 부분을 뽑았다 뺐다 뽑아주시면
C'est tombé.
Qu'est-ce que t'as foutu?
네,
Je tombe un scooter. Ouais.
지금 바로 소리가 나옵니다.
Ton grand scooter, par là.
Putain.
다시 한번 뺐다가 꽂아주시면 띵동 소리가 나오고
Qu'est-ce qui s'est passé, je te dis?
예, 사운드가
C'est pas ton problème, c'est tout. Arrête de me saouler.
Comment ça, c'est pas mon problème?
정확하게 티비 쪽으로 넘어옵니다.
Tu viens te cacher ici, c'est pas mon problème. Ça va partir en couille, tu vas rien faire. Elle est au courant, la daronne?
Eh, pas au courant. T'inquiète, je gère, je gère.
Tu gères rien du tout.
이렇게 사운드가 안 나온다던가 영상 쪽 케이블에 문제가 있으시면 이 부분에 먼지를 제거해주는 접점 부활제를 한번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